줄이 지금 와, store 입구가 새 유니폼으로 바뀌었는데요. 안녕하세요, LA So Kyu입니다. 저는 HQ store 앞에 와 있는데요. 제가 바로 손흥민 선수의 첫 유니폼을 1호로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26 시즌 새 유니폼도 제가 가장 처음으로 구매를 하고 싶어서 store 오픈 전에 일찍 와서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는데요. 골드 문양이 실제로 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워요. 평상시에는 HQ 스토어가 10시에 여는데 오늘은 유니폼 출시일이라고 해서 9시에 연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8시 반 정도인데 가장 먼저 구매를 하고 싶어서 앞에 왔습니다. 이렇게 문에도 들어가 있어요. Hello. Yeah, thank you. Hi.
Replicas are going to be on top, and your authentics are on the bottom, and they're going to be by size. So extra small to extra large.
Okay.
Okay? If you need a different size, just let us know.
Perfect.
Hi, how are you?
일단 구매 먼저 하고 와서 더 둘러보겠습니다. Am I the first one?
Yes, you are.
So happy.
<laughs>
시즌 멤버십을 보여주면 10% discount 받을 수 있어요.
See all the way to the bottom?
The sausage egg biscuit is
Let's go down.
4불에서 10%에서
Okay, so it goes down to 202.48, okay?
이렇게.
Go ahead right here for me. Here's your receipt. Hope you answer a few questions. $5 off your next purchase, okay? There you go.
네, awesome.
Have a good one. Have a great day.
Thank you. 첫 구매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레플리카랑 authentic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왼쪽이 레플리카, 오른쪽이 authentic입니다. 첫 번째부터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스폰서 패치랑 리그 FTB 패치인데요. 레플리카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추가로 오셔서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폰서 재질은 동일하고요. 아디다스. Authentic은 이렇게 아디다스가 보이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레플리카는 자수입니다. 그리고 이번 authentic 엠블럼에 안에 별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있고요. 재질이 되게 좋은데요? quality가 MLS컵 우승했던 스타가 있고 레플리카는 그냥 기존과 동일한 자수로 된 엠블럼 재질입니다. 별은 없는데 별도 store에서 추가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멀리서 보면 큰 차이는 없어요. 목 부분 재질이 좀 다르네요. authentic이랑. 그리고 shoulder to shoulder, authentic은 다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는데 레플리카는 이렇게 골드 라인이 들어있고 뒤에가 검정으로 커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재질도 authentic 보일지 모르겠는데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레플리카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유니폼 재질이랑 다를 게 없는 재질로 되어 있고 삼선 라인이 이렇게 골드로 이렇게 박혀 있는데 authentic은 이런 디테일 stitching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제 뒤로 봐볼게요. 저번 시즌 같은 경우는 뒤 라인 같은 경우 차이가 있었는데 딱 봤을 때 떨어지는 느낌은 동일하네요. 이게 뒤에 기본 재질로 돼 있고요. authentic이 이런 디테일이 엄청나네요. 보들보들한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목 부분에 로스앤젤레스로 이렇게 박혀 있는데 레플리카는 로스앤젤레스가 없습니다. 가격은 HQ 스토어가 공홈이나 온라인보다 조금 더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기 가격보다는 온라인 가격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레플리카와 authentic의 차이를 보여드리고요. 팬으로 그냥 입는 거는 크게 달라 보이는 차이가 없고 자세한 차이는 이런 quality 차이이기 때문에 collector시라면 authentic을 전 당연히 무조건 갈 거고요. 그냥 팬으로서 경기 때 와서 입고 응원하실 거라면 레플리카도 겉으로 보기에는 크게 다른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이런 아래에는 이런 차이가 또 돼 있네요. 이렇게 레플리카랑 authentic 리뷰를 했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바뀔 수 있는데 딱 오시면 이렇게 printing이 되어 있는 건 이쪽에 되어 있는데 위에가 레플리카, 아래에 있는 게 authentic입니다. 새로운 유니폼 착용 모습입니다. 저도 일단 실착을 해볼 거지만 이런 완벽한 몸에 착용하는 게 좀 더 되게 slim fit이네요, 디자인이. 그래서 평상시에 입으실 거면 레플리카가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TV도 키기 전 <laughs> 오픈에 와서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요. 성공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제가 집에 가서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와, 여기가 라인 호텔이고 줄이 벌써 이렇게 엄청 서 있네요. 와, 손흥민 선수가 오는 거를 예상을 하나? 이렇게 막 사인 받을 걸 챙겨오신 분들이 있어요. 여기가 라인 호텔입니다. 한인타운에서 되게 좋은 위치에 있고 깨끗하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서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LA를 많이 오셨다면 되게 좋아하는 호텔이에요. 줄이 지금 블락 하나를 다 둘러쌌는데 저 혼자 새 유니폼 입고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쳐다보면서 좋아했어요. 한국에서 많은 연예인분들이 LA 오실 때 가장 선호하는 호텔 중 하나예요. 이게 줄이 매달려 있는 게 여기다가 벽화를 공개할 예정이었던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저 옆에 있는 거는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 미리 그리기 시작하면은 이게 알려지니까 먼저 어떻게 될지 그림으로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 거의 비 오기 직전이어서 이게 취소가 된 걸로 압니다. 이만큼 왔는데 35분 걸렸어. 오늘 티켓입니다. 사람 많은데 어떻게 피해 가려고 하지? 너무 추운데요? 55분째 기다리고 있어. 줄 벌써 어두워졌어.
유니폼 리뷰를 봤었는데 이번에 나온
네. 여기가 호텔 입구예요. 한잔 해야겠다. 와, 너무 멋있는데요? LA 한복판에서 이런 행사가 있을 줄이야. 아, 우리 필맨. 이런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제 여기 구경 다 해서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이런 이벤트고 2층에서 음식이랑 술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요. 이 귀한 그림 기억나시는 분은 기억나실 텐데 이렇게 다시 보니 너무 좋네요. 와, 그림의 비밀 글자인데 손, 민. 와, 줄이 너무 많고 너무 추워서 오늘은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되게 깜짝 놀란 게 외국분이신데 영상 잘 보고 있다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완전 한국말로 하는 채널인데 너무 신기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유니폼 공개 파티에 다녀왔는데요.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이게 5시부터 문을 여는데 오전 11시 그리고 오후 2시부터 줄을 서 계신 분들을 만났어요. 저는 5시에도 조금 일찍 가는 감이 있어서 좀 천천히 가려고 했는데 도착했을 때 영상에서 보셨듯이 줄이 정말 긴 거예요. 거의 1시간 반 정도 기다렸다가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래도 너무 멋있는 파티였고 이벤트 안에 손흥민 선수의 너무 멋있는 사진이 제일 크게 걸려 있는 걸 보고 너무 마음이 웅장했습니다. LAFC가 이 유니폼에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유니폼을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잠시 얘기하기 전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어요. 이게 바로 제가 이번에 코첼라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사인을 받았던 번호판인데 이거는 진짜 번호판입니다. 제가 이 HM 띄고 손 7으로 차량을 등록을 하고 받은 번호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제 차에 붙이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진짜로 만들고 이거를 소장을 하고 싶었는데 운이 좋게 사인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차 번호판이 앞뒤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가 더 있는데 NOS7이 미국에서 4월에 LA에서 팝업을 한다는 너무 좋은 소식을 듣고 기회가 된다면 제가 이거를 그 NOS7 매장에 디스플레이 할 수 있도록 드리고 싶은데 기회가 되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번에 사르 유니폼을 공개했듯이 여러분 앞에서 처음으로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뭘까요? 오, 잔디 냄새가 그대로 있는데 일단 FC 포르투 match worn 유니폼입니다. 바로 이게 누구 선수의 유니폼이냐면 LAFC로 이적한 유스타키오 선수의 match worn 유니폼입니다. 보면은 뛴 흔적이 있는데 이 유니폼이 유스타키오 선수가 FC 포르투에서 마지막으로 출전한 경기에 입고 있었던 유니폼이에요. 어느 정도 이적 루머가 들어오기 초반부터 저는 아, 이거는 정말 LAFC에서 데려오려는 선수다라는 느낌을 받고 마지막 유니폼을 제가 어떻게든 구하고 싶어서 경매에 참여해서 제가 얻을 수 있었어요. 이 경기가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1월 26일 날 있었던 길 비센테의 경기에 입고 출전했던 유니폼인데요. 그 경기 이후로 LAFC 이적까지 29일 그리고 2월 2일 두 번의 경기가 있었는데 그 경기 둘 다 결장이었어요. 그 뜻은 1월 29일 경기 이후로 이제 LA로 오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적 오피셜은 늦게 났지만 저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은 LAFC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단지 이렇게 공개를 하지 않을 뿐 1월 달부터 좋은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많은 일을 하고 있었다는 의미예요. 어떻게 보면 유스타키오 선수가 LAFC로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FC 포르투를 입고 뛰었던 유니폼이기 때문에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유니폼을 들고 유스타키오 선수한테 가서 서프라이즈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 match worn 셔츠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경기에서 뛰고 있던 유니폼을 경매로 얻을 수 있다는 게, 또 이 경매 모든 수익이 기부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또 저도 소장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유니폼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번에 새로 공개된 유니폼인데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좀 익숙하지 않은 문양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LAFC가 유니폼 디자인에 정말 많은 공을 들인 거를 느낄 수 있고, 정말 디테일이 되게 많아요. 디테일적인 부분이. 또 너무 좋은 소식은 한국에도 이렇게 동시에 팝업식으로 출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곧 정식 아디다스에서도 많이 풀리고 할 거니 너무 급하게 미국 사이트에서 오더하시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한국에 나오시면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전에 유니폼들을 다 보여드린다고 챙겼는데 가장 중요한 20년도 유니폼을 빼먹었네요. 그럼 22년도 유니폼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거는 21년도에 출시됐던 어웨이 유니폼이고요. 아직까지 저의 최애 LAFC 유니폼입니다. 김문환 선수 이렇게 사인이 있고요. 22년도 홈 유니폼이고요. 이 유니폼을 입고 MLS컵을 우승했었습니다. 등번호는 키엘리니. 이게 바로 이 다음 2000 시즌 24년도에 출시됐던 전 홈 유니폼이죠. 딱 비교해보면 차이가 느끼시나요? 이 유니폼도 봐도 봐도 정말 이뻐요. 네, 디테일적인 부분이 이번 유니폼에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니폼을 공개해드렸고 유니폼 공개 행사에도 다녀왔고요. 또 제가 이번 주는 굉장히 바빠요. 운이 좋게 많은 컨텐츠들과 좋은 기회들이 와서 촬영 일정들이 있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보여드릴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고요. 이렇게 저를 또 믿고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유니폼 이렇게 소개해드렸고 이 유니폼을 입고 손흥민 선수가 많은 골을 넣으며 새로운 기록을 세울 생각을 하니 또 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 마음이 벅차네요. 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